이십 년 전 어린이들이 사랑하던 그 빵. 빵을 사면 스티커가 들어있던 그 빵. 빵보다 스티커가 더 중요하던 그 빵. 포켓몬빵이 돌아왔습니다. 먼저 내가 제일 좋아하던 로켓단 초코롤빵. 다음은 두 번째로 좋아하던 고스 초코케이크 빵. 그리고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. 푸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. 마지막으로 꼬부기의 달콤파삭 꼬부기빵. 그럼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스티커 확인. 피카츄 스티커를 찾을 그날까지.